네, 자, 우리 여성 참가자분들은 원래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 지금부터는 이제 남자 참가자분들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여성분들 중에서 한 명, 그리고 남성분들 중에서 한 분을, 한 분을 뽑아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 그죠? 네, 상금 오십만 원 드릴 텐데 남성 참가자분들은 단 두 명 나왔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네, 선물을 타는 거예요. 자, 우리 남성 참가자분들 만나보도록 하죠.
그냥 이십오만 원씩 나누면 돼.
먼저 안성고등학교 일 학년에 다니고 있는 장예준 네, 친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생겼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안성고등학교 방송부 겸 댄스부 겸 어, 얼굴 담당하고 있는 장혜준이라고 합니다.
와, 네, 와. 아니, 갖춰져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맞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특기나 장기. 네.
어, 혹시 춤출 수 있습니까?
그럼요. 네.
저기 노래 다 나와요?
어, 이제 어떤 게 필요하신지.
어, 레드벨벳 빨간 맛이요.
아, 레드벨벳 빨간 바지. 예. 아, 여기에 혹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 있나요? 여자친구들 중에서?
어, 여자친구 있습니다.
아, 미안해요. 네. <laughs> 여자친구가 있다고. 여자친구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볼살이요.
볼살. 볼살이 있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아요?
있는 게 좋아요.
있는 게 좋다. 그러면 우리 지강스님 뒤쪽에 볼살이 두둑한 우리 친구가 있는데 저 친구는 어때요? 미안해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어떻게 노래가 준비가 되나요? 자, 예. 자, 그러면은 오늘 백일장 글 쓰셨죠? 네, 어, 네, 어떤 글 쓰셨나요?
아, 네네. 어, 저는, 어, 친구에 대해서 썼습니다.
쓰세요? 친구. 네, 어, 본인의 친구 중에 가장 친한 친구 누가 있을까요?
어, 저기 앉아 계신 노란색 티.
아, 친구한테 존댓말을 쓸 정도로 굉장히 절친한.
아, 네.
네, 노란색 티의 이름이?
아, 김중광이요.
김중권. 예. 어떤 친구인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마음이 어떤지?
어, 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정말 전못대 같은 친구예요. 키도 큰데 너무 듬직해요.
정말, 네? 아, 정말 친구로서 최고의 친구네요.
아, 맞습니다.
네, 친구에게 한마디 하면서 댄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중광아, 사랑해.
아우, 예, 남자간의 끈끈한, 예, 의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다 함께 큐 주시면 갈게요. 제가 주세요 하면 큐 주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주세요! 자, 소리가 작아서 노래가 안 나오잖아요. 다 함께 크게. 자, 하나, 둘, 셋, 주세요!
비밀 안에 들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린 나이팅 우리 어울리는 곳
박수!
여기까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역시 아니 장예준 우리 친구가 춤을 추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박수를 치고 좋아하는데 여기 앞에 있는 이 여자친구 세 명은 어 창피해 뭐 이런 분위기로. <laughs> 예, 느낌이 어땠어요? 민망해요? 잘 췄죠? 예, 용기 있는 모습 굉장히 멋있잖아요. 멋있죠? 아, 좋습니다. 응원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오늘 그래도 이 자리에 섰는데 남자 출연자가 어, 하, 둘밖에 없어요.
아, 네.
예. 본인이 오십만 원을 탔다. 어디다 쓰실 거예요?
아, 저는 우선 저희 학교원 안성고 제 친구들이랑 회식 한번 뛰겠습니다.
회식.
아,
야, 그리고, 그리고 돈이 좀 남으면?
어, 부모님한테 효도하겠습니다.
와, 역시 친구의 우정과 부모님에 대한 효도. 예, 우리 장예준 친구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자, 아직까지는 남자 부분 일 등입니다. 예.